난 내 반응 속도를 믿는다. Clear. 제발. 제발 key tool! Key tool! Key tool! 와! 와! 씨발! 아이템 박스!
A few moments later.
와 씨발! 내꺼! 내 아이템 케이스! 야! 야, 이 개새끼들아! 어디 갔어? Key tool, key tool. 제발! 기도합시다. 진짜 key tool 먹고 싶다 진짜. 타르코프 하면서 꼭 필요한 아이템 key tool. Key tool이 있어야 어떻게 뭐 쇼라인을 가든 할 텐데. 소리 같은데? 소리는 안 들려. 시간대를 봤을 때는 여기 숨어있을 만한 시간대거든요? 난 내 반응 속도를 믿는다. Clear. 제발. 제발 key tool! Key tool! Key tool! 어! 아! 씨발! 아이템 박스! 잠깐만. 아 씨발 에반데? 와, 야, 아이템 케이스 에반데? 와 미친, 나 가방 이거 없는데? 이거 존나 비싼 거. 아! 아 이럴 수가. <laughs> 아! 안돼! 개바야. <laughs> 아니 나 아이템 박스가 나올 거라 생각 못했어. 그림의 떡. <laughs> 아 에바야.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근데 저걸 챙길 만한 가방이 있는 애들이 없지 않아요? 아니 scav들 중에 없지 않아? 저런 가방을 챙길 만한 애가?
Scav를 잡으러 가야 되나? 잠깐만, 우선은 아, 침착해, 침착해. 아, 빡치긴 하는데. <laughs> 아, 미치겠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아직 망한 건 아니니까. 한 반쯤 망했는데. 자, 우선은 전쟁을 준비하자. 피스탄. 어떻게든 여기를 지켜낸다. 아, 근데 저기서 아이템 케이스가 뜨는구나. 처음 봤어요. 아이템 케이스래. 웨폰 케이스. 근데 요즘 애들 마크키를 잘 안 들고 다니던데. 내 아이템 케이스를 절대 내주지 않는다. 와라. 아, 피스탄으로 그래도 꽤 맞췄는데 안 뒤지네. 나 왜 손을 떠냐? 잠시만, 손 너무 떠. 제가 손을 떨고 있어 지금. 아, 내가 <laughs> 왜 손을 떨고 있지? 아씨, 내 손이 떨리네.
씨발 방에 처박혀 있겠지 개새끼 이거. 와 씨발 내꺼! 내 아이템 케이스! 야! 야 이 개새끼들아! 어디 갔어? 나 아이템 케이스 훔쳐갔어! 씨발! 어디 갔어? 이 개새끼들! 도망갔어? 씨발 놈들 어딨어? 씨발! 내 아이템 케이스! 아휴, 내 아이템 케이스가 도망갔어! 이 개새끼들! 내가 잡고 말겠어! 이 씨발! 너 개새끼 가만있어. Scav 넌 가만있어. 이 씨발놈이. 아 왜 안 뒤져 저 새끼. 씨발. 씨발 어디 갔어 Scav. 야 이 새끼 어디 갔어? 나 똑같이 크로스 로드길 핀다. 아, 내 아이템 케이스. 괜찮아. 예. 괜찮아. 저는 유튜브 각을 뽑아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아씨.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누군데 flashbang 넣죠? 내 웨폰 케이스. 이제 아, 씨발 얼마짜린데. 가방 그냥 적당한 거 들고 다닐게요. 예. 지금 가방값을 아낄 때가 아닌 것 같아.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 아이템을 못 먹는다는 게 너무 커 타격이. 이제 가방 괜찮은 거 들고 다니자. 정당한 투자라 생각하겠습니다. 아.
야래 야래.